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하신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시작을 하면 마무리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시작은 경험입니다. 그러면 마무리까지 가야지 경력이 됩니다. 경험보다 계속 지속적으로 해야 경력이 되고 그래야 열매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에 너희 안에서 착하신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시작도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무리까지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믿는 믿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버티는 것입니다. 임계점에 넘어가도록 버티는 것입니다. 그러면 평범했던 물이 수증기가 되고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임계점을 넘지 못하게 되면 그 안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태국에서 코끼리를 어렸을 때부터 말뚝에 묶여서 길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인이 다 된 코끼리가 작은 말뚝을 뽑을 힘이 있는데 그것을 포기하고 그 안에 묶여 산다는 것입니다. 복음에서 말하는 임계치가 무엇입니까? 이방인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부인하고 죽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 중에 두 엄마가 내가 진짜 엄마라고 우기는 재판이 있습니다. 누가 이 아기의 엄마입니까? 팩트가 무엇입니까? 무엇이 사실입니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이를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진짜 엄마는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여 아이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임계치에 부딪혀야 합니다. 시작만 하지 말고 끝까지 임계치까지 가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 말뚝에 묶이지 말고 임계치까지 가야 합니다. 인생의 임계치에 부딪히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의 길을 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믿고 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예전에 엠비씨 본부에 뉴스 앵커로 하다가 순번이 되어서 미국 워싱턴 특파원으로 가게 된 앵커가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독실한 기독교입니다. 불신 가정에 온 남편을 전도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불신 부모를 떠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내의 기도로 워싱턴에 가게 되었고 거기서 예수님을 믿고 결국에 목사가 된 목사님이 조정민 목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십니다. 내가 할 수 없다 하지 말고 기도로 믿고 부딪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을 믿고 계획을 세우면 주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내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예수님께서 결국 이루으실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나 믿음으로 도전하고 도전하여 인생의 임계점을 깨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을 오늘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